예, 안녕하세요. 어, 중삼, 그 다음에 주니어 리딩 튜터의 섹션 육, 그 다음 유닛 일, 그러니까 첫 번째 그 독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내용은 저도 처음 듣는 내용이긴 한데 의학적인 내용이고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데 조금 안타까운 내용이네요. 우선은 여기 주제나 핵심 단어가 뭐냐면 Alien Hand Syndrome인데 외계인 손 신드롬이래. 증후군이죠, 신드롬이면. 이런 것들이 어, 설명하고 있는데 한쪽 손이 하는 거를 한쪽 다른 한쪽 손이 컨트롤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 어, 사람을 중심으로 좌뇌와 우뇌의 컨트롤이 안 된다는 거죠. 통제가 안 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하는데 요거 내용은 조금 뭐 교육, 아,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좋을 뭐 그 정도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보시죠. Modern medicine. 그러니까 현대 약이죠. 의학에서 치료가 되고 있다는 거죠. 현재 완료. 뭐 과거부터 현재가 치료를 되고 있다는 거죠. 어떻게? 많은 질병들을. 그리고 해결하고 있다는 거죠. 많은 문제들을. 그러면 현대 의학에서 동사 일, 여기가 동사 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and를 중심으로 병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질환들 있죠. 질환. 그런데 이게 삽입으로 들어가고 however가 있으면 원래 이 자리가 여기 있는 거죠. 그래서 시작할 때 하지만 이렇게 하고 주어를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질환들은 blah blah blah죠. 이거는 이제 나중에 문제풀이 할 때 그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one of these, 뭐뭐 중에 하나죠. 그리고 여기는 항상 복수 명사가 나와야죠. 그러니까 여러 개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 하나는, 그리고 요거는 항상 단수로 쓰였습니다. 왜? one이 주어니까요. 이게 동사됩니다. 그러면 이것이 어떤 것이냐면 불리워진다는 거죠. 그 과거 분사로 이거, 이것이 불려지는데 이게 뭐냐? Alien Hand Syndrome이죠. 그러니까 외계인 손 증후군인데 사람들이 겪고 있답니다. 어떻게 겪고 있어요? 이렇게 겪고 있죠. 그러니까 suffer from은 어떤 뜻이냐? 무엇에 고통받다 얘기죠. 그러면 이게 현재 분사죠. 현재 분사. 현재 분사. 그러면 그 외계인 손 증후군으로부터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죠. 주어죠. 이 사람들이 느낀다는 겁니다. 뭐, 어쩌? 이거는 뭐뭐처럼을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그러면 당연히 뒤에 주어와 동사가 와야겠죠. 그럼 이게 해보겠습니다. 에어, 그러니까 외계인 손 어, 증후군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느낀다는 거죠. 뭘, 뭐뭐처럼요? 그들이 그 다른 그들의 손들 중에서 복수가 나왔죠. 중에 하나를 컨트롤할 수 없다는 것처럼 느낀다는 거죠. 그리고 그 손은 grab at, 여기에 at이 있으면 같이 있으면 좋은데 grab at은 뭐요? 뭐뭇을 잡다 얘기죠. 손이다. 외우세요. 뭐요? 무작위로. 그러니까 랜덤 랜덤하죠. 이게 무작위라. 어떤 것 중에 아무거나 잡는다는 거죠. 어떤 사물들을 무작위로 사물을 잡고, 그러니까 여기서 grab이 may를 기준으로 조동사 다음에 동사 일이 되죠. 그리고 아마 수행한다는 거죠. 뭐야? 원치 않는 업무들을, 일들을 수행한다는 거죠. 뭐요? 뭐뭐처럼입니다. 이때처럼은 뭐, 무엇이다? 전치사구죠. 전치사구니까 뒤에 동명사가 따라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의 셔츠를 컨트롤 할 수 없는 것처럼이라는 거죠. 그 셔츠 자체는 뭐냐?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그 다른 손이 버튼을 채우고 있다는 거죠. 이게 동사니까. 채우고 있는 그 셔츠를 다시 열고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 얘기가 뭐냐면 한쪽 손은 이걸 채우고 있는데 한 채우고 있는데 다른 손은 그걸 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은 또 채우고 있고 또 연다는 거죠. 이게 자기 의지대로 아니라 그게 통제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컨트롤이라는 말을 썼는데 그 통제가 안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것들은, 이건 여기서 주어입니다. 유도부사가 아니라 have even 경험을 나타내는 이건 나오면 현재 완료죠. 현재 완료. 그것들은 하고 있었다는 거죠. 어떤 케이스로, 사례들이죠. 사례들. 어떤 사례들? 관계 부사입니다. 관계 부사 다음에는 당연히 완전한 문장이 나오겠죠. 그 사람들이 다른 자신의 손으로 인해 공격을 받는 그러한 사례들이 종종 있어 왔다는 거죠. 어, 끔찍하네요. 내 손이 나를 때리고 있네요. 어휴.
그리고 여기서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면 보통 평소, 어, 어, 평소 문장으로 그냥 들어가면 시간의 부사절로 어떻게 하냐? 무엇 할 때 사실 그렇게 해석해도 되는데 여기선 조금 어렵거든요. 반전이 있어서 무엇 하더라도라고 하는 접속사를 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들이 간신히 뭐뭐 하다의 의미죠. 그러면 그 손, 그러니까 통, 통제되지 않는 손입니다. 통제되지 않는 그 손을 통제를 가까스로 하더라도 그들이 그 움직임들은 어색하다는 거죠. 어색한. 어색하다는 거죠. 에스가 붙어서 동사가 복수가 됐습니다. People. 여기서 끊어줘야죠. 그럼 동사를 찾아야죠. 여기까지 찾아야 되고 여기죠. 여기 빈동사죠. 빈동사. 동사니까 종종. 그 신드롬, 이거 이 신드롬 뭘까요? 당연히 alien hand syndrome, 외계인 손 신드롬이죠. 가진 그러한 사람들은 어떤 것을 잡는답니다. 어떤 게? 아, 그냥 부사로 해도 상관없겠네요. 말썽을 짓는, 문제를 일으키는 그 손해를 하는 어떤 것을 잡고 있다는 거죠. 컴마 컴마니까 이게 삽입입니다. 삽입. 그리고 당연히 이거는 뭐뭐처럼이겠죠. 삽입입니다. 지팡이처럼 어떤 걸 그냥 잡는다는 거죠. 왜? 이게 목적을 나타내기 때문에. 뭐뭐 하기 위해. 이것은 어떤 잡는 대상이에요. 지팡이처럼 어떤 잡는 대상은 뭐야? 이상한 행동으로부터 막기 위해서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 외우십시오. Prevent A from B죠. A가 무엇 무엇, 무엇은 B를 얘기합니다. 무엇 하는 것을 막다는 의미입니다. 어, 중요한 단어니까 꼭 외우세요. Alien hand syndrome, 외계인 손 신드롬은 보통, 보통은 발생한다는 거죠. 어떻게? 사람이 had a stroke, 뇌졸중이죠. 그리고 또는 brain tumor, 뇌종양이죠. 그러면 뇌종양이 생겼을 때와 그 다음에 brain tumor, 그러니까 그 뇌종양이 생겼을 때, 그러니까 이게 or 병렬, 어, 있잖아. 그 등위 접속사면서도 병렬을 나타내니까 has가 있으니까 다 현재 완료, 현재 완료죠. 그래서 여기도 has가 생략된 여기에 걸려있는 동사 일, 동사 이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그 뇌졸중을 걸리고 어, 뇌종양을 생기다입니다. 여기는 생기다입니다. 생기다. 발생하다, 생기다.
생기다입니다. 생긴 후에 종종 이것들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뇌에 문제가 있는데 사실 뇌에 이런 충격이나 질병이 있으면 문제될 소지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뇌는 정말 어떤 보면 컴퓨터보다 더, 아니 슈퍼컴퓨터보다 더 복잡하거나 예민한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이 상처나거나 조금이라도 뭐 문제가 발생하면은 어, 예기치 못한, 기대치 못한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의사들은, doctor는 think, 생각한다는 거죠. 이거 삼형식입니다. 그럼 여기에 뭐가 생략됐을까요? that 이하가 목적어로 쓰였죠. 완벽한 문장입니다. 그리고 be related to, 이건 뭐야? 무엇과 관련되다 이죠. 관련되다. 근데 비동사는요, 관련되어지다가 되는 거겠죠. 어떻게? 전치사로 쓰였습니다. 전치사. 두 개의 뇌죠. of the brain. 이게 꾸며진 게 뭐냐면 두 개의 half니까 반쪽 우뇌와 반쪽 좌뇌 요걸 합친 거가 되겠죠. 합친 그 뇌가 관련이 있다는 거죠. 만일 그들이 이게 어색한, 다소 어색한요. 아, 이게 어, 어찌된 일인지 저, 이거는 제가 여기서는 어찌된 일인지라고 하는데 보통 다소라고 하거든요. 하여튼 그 이쪽에서 원하는 대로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들이 어찌된 일인지 이것이 연결되는 거. 큰일 나죠. 좌뇌와 우뇌가 연결이 안 된다고 하면 하나의 사람의 신체인데 큰 문제가 생기겠죠. 이것은 앞문장, 앞문장입니다. 이것은 질환이죠. 이상한 질환이죠. 앞, 앞에서도 질환이라고 했습니다. 맨 위에서. 이상한 질환이, 그러니까 이건 형용사겠네요. 그냥 형용사 하나의 주어가 되네요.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Unfortunately, 어, 불행하게도, 안타깝게도 이런 거죠. 그것은 유도부사죠. 유도부사. 이때는 유도부사고 동사 주어죠. 이 덩어리가. 그래서 두 개 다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지. 어떤 것도 알려진, 앞에서 꾸밀 때는 단 하나만 꾸밉니다. 알려진 치료가 치료약이죠. 치료가 치료약이나 치료 방법이죠. 치료가 없다는 거죠. 굉장히 안타깝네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보시고 이제 하는 방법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제부터 문제를 푸세요 하면 문제를 푸시고 잠시 한 오 초 후에 제가 다시 수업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잠시, 잠시 정지 버튼을 누르시고 문제를 다 푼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플레이 누르시면 이 제가 이 다음 부분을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시면 아시겠죠? 이제 시작하세요. 푸세요.
예, 다 푸셨죠? 아유, 그 사이에 금방 빨리 지웠습니다. 아이, 좀 지저분하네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글의 제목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이 번이죠. A body part with mind of its own. 그러니까 그거 스스로지. 자기 자신에 의한 마음을 가진 신체 부분인 거죠. 이게 뭐야? 또 다른 자기인 거죠. 자기 신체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어, 어, 해석하는 것보다 요거 있잖아요. 정답 해석이 더 어렵네요. <laughs> 두 번째, 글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한번 앞으로 같이 보세요. 이거 앞, 앞에서 보시면은 however, 그러하지만 some condition, 어떠한 질환들은 어떻다, 어떻다? 일 번입니다. remain이죠. remain a mystery가 되는 거죠. 미스터리로 여전히 남아있다 얘기인 거죠. 삼 번 밑줄 친 A하고 E 중에 가리킨 대상이 나머지 다른 것은요. 삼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이 B번은 뭐냐? 정상적인 손이죠. 이거는 정상적인 손을 나타내고 나머지 인간 일, 삼, 사, 오 번은 다 그 alien hand syndrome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 번 그 alien hand syndrome에 관련돼 가지고 일 번은 뭐야? enable. 어, 요거는 그냥 여기 쓸게요. inability. 이거는 뭐뭐를 할 수 없다는 거죠. 할 수 없음을 나타내고 이 능력을 나타내는 이 ability가 능력을 나타내니까 무능력이죠. 무능력을 나타낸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은 무능력 아니면 할 수 없음을 나타내는데 뭐야? One hand. 손을 통제할 수 없다는 거죠. 컨트롤. 어, to부정사죠. 앞에 to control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번 disconnection, 연결이 안 되는 거죠. Of the two half of the brain이죠. 본문 보시면 잘 나와 있습니다. 그 뇌 중에 두 개의 반쪽짜리죠. 좌뇌 우뇌가 연결이 되지 않는다며 그 내용을 하는 거죠. 삼 번 이것은 cure죠.
그래서 그 cure가 참 알려지지 않은 것을 얘기하네요. 그래서 cure, 치료죠. 치료법이죠. 예, 이렇게 보면은 섹션 식스의 첫 번째 본문을 완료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 또 어, 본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